목포는 항구다, 목포는 항구다,
목포의 근대 역사를 둘러보는 기행과 맛을 한껏 느낄 수 있는 주변 맛집들, 목포 옛 도심에서 만난 맛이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전남 목포시 만호동 일대, 개항 이전 조선시대 목포의 역사를 만날 수 있는 곳인데 5분 정도 언덕을 걸어 올라가면 목포진 유적비를 찾을 수 있다.
세종 때, 그러니까 1439년에 주변이 그 다도의 관문이고 영산강 유역의 많은 물산이라든가 바다의 중심이다 보니까 그 주변 사람들을 지키고 또 외국의 그 출현이 자주 있다 보니까 그걸 지키기 위해서 이 변방에다가 해군 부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만호가 지휘 통솔했다 하여 만호진이라고도 불리는 목포 진터. 지금은 유적비와 예전의 터만 조금 남아있는데 조금 아쉬우시다고요? 그렇다면 아쉬움을 달래는 방법이 있다.
500년의 역사를 느낄 수 있는 이곳은 조선시대 목포 진터입니다. 이 주변에도 오래된 음식들이 많이 있다고 하는데요. 자, 그러면 맛있는 음식들 지금 소개해드릴게요.
옛 도심에서 만난 맛, 그 첫 번째, 목포진 인근 100m 주변의 맛있는 맛집을 찾아라. 목포 민어의 거리, 40년 전부터 옛 도심에 민어 횟집이 많이 생겨나서 붙여진 이름인데 보양식으로 여름철 최고의 맛을 자랑하는 민어. 요즘에는 싱싱한 민어회를 사계절 맛볼 수 있는데 두툼하게 썰어낸 민어살 위에 쫄깃한 뱃살을 올려 손님들 상에 오르면 둘이 먹다 셋이 죽어도 모르는 그 맛이 난다.
우리 이 거리가요, 민어의 거리인데 우리 집이 새처럼 많이 일찍 생기고 한 40년 되었고, 그리고 또 여기가 민어가 또 사계절 맛이 있고 요새는 한 7, 8kg짜리 나오고 여름에는 한 20kg짜리, 15kg짜리 그렇게 나오니까요. 많이 드시러 오셔요.
뭘 그렇게 팔팔 끓이나 했더니 다시마, 명태머리, 디포리 넣고 육수를 우려내는데 보글보글 끓고 있는 목포 바다의 먹갈치, 진한 육수를 넣어 만든 갈치찜. 이야, 진짜 맛있겠다.
이 집은 그 찌개 육수 맛이 다른 집하고 달라서 담백하고 똑같은 수산물이어도 색다른 맛이 있습니다.
얼큰한 갈치찜이 오르자마자 젓가락질 바빠지고 두툼한 갈치살을 잘 발라서 한 숟갈 입에 넣으면 임금님 진수성찬도 부럽지 않다. 보글보글 끓고 있는 저것은 생태 청국장? 청국장 냄새가 여기까지 나네. 이곳은 청국장 생태탕으로 유명한 맛집. 옛맛을 기억하는 토박이들이 많이 찾는다고?
진짜 시골 옛날에 할머니들이 해주던 그 맛.
맛이 어때요?
내가 그 말을 어떻게 표현은 잘 못하겠습니다만은 그 맛입니다. 옛날에 시골에서 해준 그 맛입니다.
1897년 목포 개항지. 마치 시간이 멈춰버린 것 같은데 그 당시 일본식 가옥도 많이 남아있고 지금은 목포 근대 역사관으로 사용된 옛 동양 척식 주식회사 건물은 식민지 수탈의 상징이기도 했다. 이곳 전시관에는 당시의 시대상을 알 수 있는 사진들도 전시가 되어 있다.
이것만 봐도 옛 목포의 역사를 느낄 수가 있네요.
예.
근데 이 사진은 어떤 건지.
사진에선 개항 당시 조그만 어촌 마을이었던 목포와 1920년대 번화한 거리의 풍경을 볼 수 있고 100년 전 목포진과 주변이 뻘밭이었던 개항장이 1930년대는 전국 8대 도시로 성장한 모습, 그리고 동양척식 주식회사의 옛 모습도 보인다.
목포 근대역사관 주변에는 일본식 가옥을 개조를 해서 맛과 멋을 한꺼번에 사로잡은 음식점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옛 도심에서 만난 맛! 이번에는 옛 건물에서 즐기는 맛을 찾아가 보자. 그 첫 번째 맛집은 1930년대 목포 아동원, 지금은 만두집으로 사용되고 있다.
이 건물은 외정 때부터 있던 건물인데 그 다음에 아동원에서 여기 아동원 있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아동원에서 구입해가지고 리모델링 해가지고 이 건물이 지금까지 지탱해 왔습니다.
황해도식 만두로 유명한 이곳은 월남한 부모님에게 배운 맛 그대로를 손님들에게 선보이고 있는데 황해도식 만두국의 담백한 맛과 시원한 만두 전골이 손님들의 입맛을 사로잡고 있다고. 실내에는 한지공예 장식으로 멋스러운 분위기를 더한다. 두 번째 맛집은 분위기 있는 카페 되시겠다. 정원과 구조가 1930년대 전통 일본식으로 설계된 일명 나상수 가옥. 지금은 카페로 개조돼 운영되고 있는데 왠지 분위기 있어 보이죠? 건물 구조와 외벽, 천장을 그대로 보존해 일본식 가옥의 운치를 더하고 있다. 레스토랑 곳곳에는 옛 물건들도 전시돼 있어 시간여행 떠나는 재미가 쏠쏠하다.
철거를 해가지고 새로 짓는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안 되겠는데 저 집은 꼭 살아야 할 집이다. 예, 그래서 이 집을 제가 사서 그대로 원형을 거의 유지하면서.
철거될 뻔한 위기를 넘기고 옛 모습 그대로 잘 보존되어 있는 일본식 전통 가옥. 정말 멋스럽죠? 마지막 코스는 유달산 남동쪽 기슭에 위치한 호남 최대 일본식 정원이다.
전국에서 네 번째로 개항이 되면서 여기가 개항장. 개항되기 전에는 사실 이 터가 갈대밭이라든가 간석지로 이렇게 그렇게 돼 있는 것을 개발이 된 것이죠. 특히 요 밑에 유달산 기슭에 바라다 보이는 여기 정원이 바라보이고 있죠. 이 정원은 1930년대 서원 양식의 일본식 정원입니다. 지금요. 호남에 유일하게 남아있는 정원인데.
문화재로 등록된 이운동 정원. 1930년대 일본인 내공 만평이 지은 서원 양식의 일본식 정원으로 해방 후 이운동 회장이 인수해 잘 보존하고 있는데, 살구꽃이 봄의 정취를 물씬 느끼게 하는데 푸른 상록수가 많아 정원이 참 아늑하고 아름답죠?
이 상록수가 많이 있고 또 사계절 꽃이 항상 그 계절맛이 항상 그 있다는 것이 다른 데 정원과 비교 좀 특징이 있다고 하면 있습니다.
옛 도심에서 만난 맛, 그 세 번째는 한정식과 목포의 유명한 산미 되시겠다. 남도의 푸짐한 한정식이 한상 가득 차려졌는데 맛깔나는 밑반찬과 제철 수산물까지. 야, 보고만 있어도 침이 고인다.
이렇게 오시면 여러 가지 그 정원과 그 유달산 풍경과 목포의 그 먹과 맛이 다 어우러져서 지금 이쪽을 많이 찾고 있습니다.
특히 이곳은 목포의 산미인 홍어 삼합과 싱싱한 뻘락지, 쫀득쫀득한 민어회로 유명하다고. 여러분도 목포의 산미 꼭 느껴보세요.
오늘 목포의 옛 도심을 둘러봤는데요. 목포의 옛 역사도 느껴보고 맛있는 맛집도 만나봤습니다. 여러분, 목포 여행하면 이곳 강력 추천합니다.